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쓸에서 전하는 마음의 힐링 시간입니다. 문득 멈춰서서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바쁘게 달려온 오늘, 나의 마음은 안녕하신가요? 어쩌면 우리의 마음은 그동안 쉼없이 달려온 여정 속에서 알게 모르게 많은 상처를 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아무도 모르게 눈물을 훔치고 때로는 외로운 섬처럼 혼자 고독을 견뎌냈을 우리의 마음 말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생각보다 훨씬 강인하고 아름답습니다. 이제부터 단 삼 분 동안 복잡했던 일상에서 벗어나 잠시 숨을 고르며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삶이라는 여행길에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과 스쳐 지나가고 또 수많은 일들을 겪습니다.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찾아오는 상처와 아픔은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하지만 그 아픔조차도 우리 삶의 소중한 한 조각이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비로소 진정한 힐링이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마음의 고통을 겪는다는 것은 그만큼 여러분이 깊이 있는 사람이며 열심히 살아왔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너무 가혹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잠시 눈을 감고 자신을 안아주세요. 괜찮아, 정말 수고했어라고 따뜻하게 속삭여주세요. 세상의 모든 시선과 기준은 잠시 내려놓고 오직 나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기대에 맞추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나답게 행복하기 위해 태어났으니까요. 기억하세요. 마음속의 슬픔은 언젠가 희망이라는 씨앗을 싹 틔우기 위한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눈물의 강을 건넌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진정한 평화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거울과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을 품느냐에 따라 세상이 달리 보입니다. 이제부터는 나를 힘들게 하는 생각 대신 나를 사랑하는 생각으로 그 거울을 채워주세요. 하루에 단 한 가지라도 감사할 만한 일을 찾아 작은 기쁨을 느껴보세요. 감사합니다.